자, 오늘은 향가와 시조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여기 앞에 가문단 내용 읽을 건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봐야 되고, 이 향가라는 거랑 이제 보면 됩니다. 자, 일단은 향가랑 시조가 뭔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랑 초반에 만날 때 정리를 했었던 건데, 일단은 필기 먼저 하고 올게요. 향가는 이제 신라시대 고려 중엽에서 만들어지긴 한 건데 신라시대의 유행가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향가의 형식은 4구체, 8구체, 19채가 있어요. 이게 구체라는 거는 그냥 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4줄짜리, 8줄짜리, 10줄짜리고요. 가장 완성된 형태가 19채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주된 창작층은 일단은 이거부터 먼저 할게요. 표기 방식이 특이한데 향찰이라는 표기 방식을 썼어요. 향찰이라는 건 뭐냐면 한자의 음이나 뜻을 빌려서 표기하는 거예요. 이게죠? 근데 이걸 중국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우리식 수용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영어로 우리나라 그냥 음 따라서 알파벳 사용해서 영어 쓰는 것처럼, 그지? 예를 들면 뭐 사랑, 사랑은 사, 랑 이렇게 한다든지, 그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를 우리식으로 받아들여서 이렇게 쓰는 거죠. 한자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빌리는 방식이 소리를 빌릴 때도 있고 뜻을 빌릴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중국어가 아닌 거예요. 중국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한자를 우리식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그 당시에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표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향찰이라는 표기 방식을 썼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향찰을 쓰려고 하면 일단은 뭘 알아야겠어요? 그쵸? 한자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일반 평민은 한자를 공부할 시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지배계층, 승려와 화랑과 같은 지배계층이 그 당시 향유했던, 즐겼던 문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19채 향가의 낙구. 낙구라는 거는 9번째 줄에 있어요. 낙구 9번째 줄 줄에 있는데 여기에 감탄사가 나와요. 근데 이 낙구의 감탄사가요, 시조와 가사의 조선시대의 문학이거든요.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시조의 종작, 마지막 부분에, 그러니까 낙구의 감탄사라는 건 마지막 시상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감탄사의 역할 정리하면 화자의 감정, 감정을 집약하는 거예요. 정서를 집약하고 하여 시상을 마무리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 역할을 하는 감탄사가 시조와 가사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향가의 영향을 받은 거죠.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 가문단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향가는 신라시대 유행가이고 4구체, 8구체, 19체요. 19체고 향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기록문학입니다. 구전문학이 아니에요. 입에서 입으로 구전됐던 문학이 아니라 처음부터 한자로 기록한 기록문학이라는 사실도 하나 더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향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시조. 시조는 조선, 우리가 초에, 조선 초중반에 나오는 것이 일단 평시조. 자, 시조에 일단은 요거 하기 전에 여기 그래요. 평시조가 있었고요. 평시조는 3장 6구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6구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3장이라는 건 세 줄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초장, 중장, 종장이요. 얘도 이제 19체도 3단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3단 구성. 그래서 왜 3단 구성이냐면 4줄, 4줄, 2줄, 4줄 하나, 4줄 하나, 마지막 2줄 하나. 그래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 3단 구성이라는 것도 시조에 영향을 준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평시조는 3장 6구, 초장, 중장, 종장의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 형태고요. 평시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조의 기본 운율이, 자, 일단 요거 되어 있고, 그래요. 어쨌든 평시조고, 평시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초중반의 평시조고 주로 양반 사대부들이 창작을 했어요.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양반 사대부에 주로 얘기했던 게 뭐겠어요? 충, 효와 같은 유교사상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자연치와 같은 관념적 내용. 관념이라는 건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사상, 그지? 그런 거에 대한 거. 조선 후기에 오면요. 신분제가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양반들의 향유 문학을 평민들이 같이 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설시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설시조는 가운데 장이죠. 두 번째 줄, 중장이나 종장이, 특히 중장이 길어진 형태로 되어 있어요. 길어진 형태, 종장도 길어진 형태. 자, 초장을 제외하고 중장, 종장이 길어져 있는 형태긴 한데 그 중에서 중장이 한없이 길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음보로 정확하게 나눌 수가 없죠. 그리고 주된 창작자의 주로 평민들이 창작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민들의 삶의 애환과 같은 구체적 정서, 그죠? 현실적 삶을 노래하는 것이 특징이다. 그래서 조선 초중반과 조선 후기의 시조의 어떤 양상들, 문화 양상이 어떻게 다르냐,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번 기회에.
그 다음에 또 하나, 시조의 일반적인 운율 형성. 운율은 사음보예요. 사음보는 네 가지로, 네 부분으로 끊어진다는 거고, 그 다음에 3.4조 혹은 4.4조로 이루어져요. 조는 글자 수의 반복입니다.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의 반복으로 운율. 자, 운율 반복되기 때문에 리듬감 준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일반적인 글자 수 고정 부분이 있는데, 자, 글자 수 고정 부분 어디냐면 종장의 첫 음보, 첫 덩어리, 종장의 첫 덩어리가 세 글자여야 돼요. 대체적으로 세 글자 고정으로 되어 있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돼요. 기본적인 개념 정리 정확하게 이제 우리가 고등국어를 이제 조만간 시험 마무리하고 고등국어를 본격적으로 배울 때 이런 개념 정리가 정확하게 되어 있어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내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념 정리는 확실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정리가 되어 있으면 작품을 볼게요. 자, 그러면 본문 한번 읽어봅시다. 향가와 시조는 일반적으로 형식적 측면에서 정승 과정에서 초점을 두고 두 갈래 영향관계를 설명한다. 자, 그러니까 향가와 시조의 영향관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시조의 기원에 대한 다양한 설 중 19채 향가에서 비롯되었을 거라라고 하는 설이 있는데요. 그지? 시조는 어디서 나왔냐? 그럼 19채 향가라는 것에서 영향을 받아서 시조가 만들어졌다라는 기원이 있대요. 학자들은 초기에 4구체나 과도기의 8구체가 아닌 19채 향가 중에서 19채를 가장 정제된, 그러니까 완성된 형식으로 본다는 거야. 자, 향가가 아까 4줄, 8줄, 10줄짜리, 그리고 가장 완성된 형식가 19채로 보는 경향이 많다는 거죠. 자, 19채는 대개 4구, 4구, 2구의 형식으로 시상을 전개하다가 낙구, 자, 9번째 줄이에요. 주지 제시하고 시상을 마무리합니다. 자, 이런 형태는 후대 평시조가 정제된 틀을 갖게 되는데 영향을 주었는데, 특히 낙구의 감탄사가 시조 종장의 첫 구에 나타나는 감탄사에 영향을 미쳤다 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이거 시험이 진짜 잘 나와요. 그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향가의 감탄사, 시조의 종장 감탄사 하는 거 정서적으로 고양시킨다, 정서를 집약시킨다는 걸 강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상을 전환해요. 환기시키고, 그리고 노래를 완결한다. 이게 그 감탄사의 역할이 되겠네요. 그지? 그래서 영향을 받은 거 영향 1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감탄사의 역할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요. 자, 정서를 집약하고 시상을 전환하고 전환하여 시를 마무리한다. 이게 감탄사 역할. 이거 진짜 예전에 서술형으로 엄청 잘 나왔어요. 향가, 낙구, 감탄사가 하는 역할이 뭐냐. 시조 종장에 나오는 감탄사가 하는 역할이 뭐냐. 시험에 서술형으로 진짜 잘 나왔습니다. 자, 이런 전승 과정을 거쳐서 형성된 시조가 오늘날까지 창작될 수 있었던 것은 자, 간결한 형식에 기인한 바가 크다. 자, 시조가 지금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시조는 지금 현대 시조가 있어요. 지금도 창작되고 있는 장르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간결한 형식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평시조의 형식적 특징은 조선 후기에 접어들어서 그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사음부의 정형성, 아까도 얘기했죠. 초중반까지는 평시조의